오늘은 한국인이라면 무조건 공감할 수밖에 없는 일상 속 순간들 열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김치찌개 냄새만 맡고도 밥 찾은 적 있으세요? 보도블록 줄무늬 피해 걸어본 적도 있으시죠? 택배 테이프는 손톱으로 뜯고 버스 벨은 언제 눌러야 하는지 고민될 때 이런 행동들 이상한 게 아니라 한국인이라면 너무 자연스러운 행동이랍니다. 어? 나도 저랬는데 하고 웃게 될 거예요. 빨간 국물이 보글보글 끓고 거기서 나는 진한 김치향이 코를 찌르는 순간 상상만 해도 침이 고인다면 여러분은 한국인이에요. 추운 겨울에 밖에서 돌아와 몸이 잔뜩 얼어있을 때 뜨끈한 김치찌개 한 숟가락 먹으면 진짜로 몸도 마음도 다 녹아내리는 느낌이에요. 갓 지은 밥에 김치찌개 국물을 살짝 떠서 얹고 부들부들한 두부 한 조각 올려 먹으면 와, 그건 그냥 행복이에요. 심지어 오늘 뭐 먹지? 고민하다가 아 몰라 그냥 김치찌개 하고 결정 내리신 분들 꽤 많으실 거예요. 김치찌개는 단순한 찌개가 아니에요. 우리 가족의 식탁을 함께 해온 기억이고 한국인의 속을 달래주는 따뜻한 위로 같은 음식이죠. 보도블럭 위를 폴짝폴짝 넘어봤다면 한국인이에요. 어릴 때는 말이죠. 보도블록 줄무늬를 밟으면 불행해진다고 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참 귀엽고 웃긴 이야기지만 그 덕분에 얼마나 진지하게 점프했는지 몰라요. 줄무늬를 밟지 않으려고 폴짝폴짝 뛰면서 걷다가 혼자 미션 클리어한 것처럼 뿌듯해하곤 했죠. 지금도 가끔 무심코 걷다가 바닥 패턴이 일정하면 나도 모르게 피해서 걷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돼요. 이런 행동은 그냥 장난 같지만 사실은 우리 안에 아직 남아있는 동심의 흔적이기도 해요. 이런 작은 놀이를 통해 잠시나마 어린 시절로 돌아가는 기분 정말 특별하지 않나요? 여러분도 오늘 집에 가는 길에 한번 시도해보세요. 택배는 손으로 뜯어야 맛이지. 고민도 없었다면 한국인이에요. 기다리고 기다렸던 택배가 도착했을 때요. 가위 찾으러 가기 전에 먼저 손톱으로 테이프 끝을 살짝 뜯어보게 돼요. 이게 또 잘 되면 기분이 얼마나 좋은지 아세요? 오래 기다렸던 물건이 들어있는 택배일수록 그 설렘은 배가 되는 것 같아요. 테이프를 뜯는 순간부터 시작되는 언박싱의 즐거움은 온라인 쇼핑의 작은 행복 중 하나가 아닐까요? 여러분은 택배 상자를 어떻게 여나요? 혹시 손톱으로 테이프 끝을 찾아 헤매는 분들도 계신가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한국인임을 인증하신 거예요. 쓱 하고 한 번에 뜯기면 기분이 좋아요. 근데 또 반대로 테이프가 겹쳐 붙거나 안 뜯기면요. 손톱 아프고 마음도 아프고 결국 가위를 찾으러 가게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계속 손톱으로 시도할까요? 그건 아마도 그 작고 사소한 성공이 주는 뿌듯함 때문 아닐까요? 버스 하차벨을 언제 누를지 고민된다면 한국인 인증이에요. 버스에서 내릴 정류장이 가까워질 때요. 버스를 타면 항상 찾아오는 그 순간, 바로 하차 벨을 누르는 순간이에요. 내릴 정류장이 다가올 때 지금 눌러야 할까, 조금 더 기다려야 할까 하는 고민 모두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너무 일찍 벨을 누르면 다른 승객들의 시선이 부담스럽고 너무 늦게 누르면 정류장을 지나칠까봐 조마조마하죠. 그래서요, 이미 누른 벨인데도 한 번 더 딩동하고 싶어져요. 그 소리 듣고 기사님이 다시 확인하시는 거 보면 괜히 뿌듯해지기도 해요. 그런데 또 너무 빨리 누르면 주변 승객들의 누가 이렇게 일찍 눌렀어? 하는 눈치도 부담스러워요. 이래저래 눈치 보면서 벨 타이밍 맞추는 것도 한국인만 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기술이죠. 추운 겨울 따뜻한 이불 덮고 먹는 귤의 감성을 아시나요? 당신은 한국인이에요. 따뜻한 바닥 위에 앉아 이불 덮고 귤 까먹는 감성을 아세요? 그냥 겨울의 정석이에요. 창밖은 눈 내리고 티비에선 드라마 방송이 나오고 추운 몸을 따뜻하게 지지면서 먹는 귤 한 조각은 진짜 꿀맛이에요. 가끔은 더 좋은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가족끼리 실랑이도 벌이죠. 이쪽이 더 좋단 말이야. 난 이불 끝이야. 하면서요. 그리고 귤 껍질은 어쩜 그리 많이 나오는지 옆에 쌓인 귤 껍질을 보면서 나 좀 먹었네 하고 혼잣말도 하게 돼요. 그 모든 장면이요, 생생하게 그려지신다면 여러분은 찐 한국인이에요. 군대의 피엑스 맛이 그려진다면 당신은 한국인이에요. 한국의 군 생활은 힘들지만 피엑스에 가는 순간만큼은 세상에서 제일 신나는 시간이에요. 라면에 김치, 초코파이, 스팸 볶음밥, 훈제 치킨, 그 모든 음식이 당시엔 정말 미슐랭급이었죠. 특히 훈련 끝나고 땀범벅으로 돌아와서 뜨거운 컵라면에 물 부어 먹을 때 그 감동은요, 그냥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한 끼였어요. 심지어 라면, 국물에 초코파이 디저트까지 완벽한 풀코스였죠. 제대 후에도 가끔 그 시절 먹던 피엑스 음식이 생각나서 찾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때 먹던 맛이 아닌데 하면서도 계속 찾게 되는 그 묘한 중독성, 이해하시나요? 군대를 경험하지 않은 분들에게도 피엑스 음식은 호기심의 대상이 되곤 하죠. 한국인만 아는 군대의 추억이 있어요. 지하철 안내방송을 따라할 수 있다면 한국인이에요. 서울 지하철 자주 타시는 분들이라면요.
이번 역은 서울역, 서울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 멘트 귀에 딱 박히지 않나요? 하도 많이 들어서 무의식 중에 따라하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지하철 방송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요. 어느새 우리 일상에 녹아있는 배경음악 같은 존재예요. 특히 복잡한 환승역에서는 그 안내 방송 하나하나가 정말 큰 도움이 되기도 하고요. 근데 이게요, 익숙해지면 성대모사 영역으로 넘어가요. 심지어 일부 열성적인 승객들은 안내 방송과 함께 소리 내어 따라 하기도 하죠. 혹시 여러분도 그런 적 있으신가요? 빨리빨리 문화에 익숙한 한국인들에게 환승은 시간과의 싸움이기도 해요. 애써 뛰어가도 결국 문이 닫히는 순간을 목격할 때의 그 아쉬움, 모두 공감하시죠? 목욕탕에서 때를 미는 시원함을 아는 사람은 한국인이에요. 목욕탕에 가서 뜨거운 물에 몸을 충분히 불리고 초록 때수건으로 빡빡 밀리는 그 순간, 처음엔 따가워서 눈물이 찔끔 나기도 해요. 근데요, 그걸 참아내고 나면 피부가 얼마나 부들부들해지는지 아세요? 마치 뱀 허물 벗은 느낌이라고 할까요? 진짜 새로 태어난 것처럼 개운해요. 때밀이 수건으로 온몸의 각질을 제거하는 이 독특한 경험은 한국인에게는 익숙하지만 외국인들에게는 신선한 문화적 충격으로 다가오곤 하죠. 어릴 땐 부모님한테 끌려가서 억지로 때밀렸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다 애정의 표현이었구나 싶어요. 여기 때 맞네 하면서 밀어주시던 그 손길, 지우개처럼 나오던 때를 기억하시는 분들은 한국인 인증이에요. 새 학기, 새 책의 냄새가 코끝에 남아있다면 당신은 한국인이에요. 개학 첫날 선생님이 교과서 나눠주실 때요. 그 설렘이란 정말 말로 다 못해요. 처음 받는 반짝반짝한 새 책, 그 종이 냄새를 맡는 순간 진짜 새 출발하는 기분이 들었어요. 가장 먼저 하는 일은 첫 페이지에 이름 쓰기죠. 최대한 예쁘게 쓰려고 연습장에 먼저 써보는 친구들도 있었어요. 어떤 친구는 필기체로 썼다가 지우고, 어떤 친구는 이름 옆에 하트도 그려넣었죠. 교과서는 단순한 공부책이 아니라요. 그 한 권 한 권에 우리 학창시절의 추억과 긴장감 그리고 희망이 담겨 있었어요. 여러분은 교과서에 이름을 어떻게 썼나요? 반듯하게 써넣으셨나요? 아니면 나만의 스타일로 꾸미셨나요? 길거에 붕어빵에 끌린다면 당신은 한국인이에요.
겨울 되면요, 멀리서도 느껴지는 붕어빵 냄새가 있어요. 그 향 맡는 순간 머릿속에선 사야 돼 라는 생각밖에 안 떠오르죠. 한 손은 주머니에, 한 손은 붕어빵 들고 먹는 그 포근한 느낌 아시죠? 붕어빵을 먹을 때면 항상 따라오는 고민이 있어요. 머리부터 먹을까, 꼬리부터 먹을까? 이 사소한 선택에도 사람마다의 개성과 철학이 담겨 있죠. 여러분은 어느 쪽인가요? 머리파? 아니면 꼬리파? 요즘은 슈크림, 피자, 고구마 맛 등등 붕어빵도 점점 진화하고 있지만요. 그래도 클래식한 팥 붕어빵은 변하지 않는 겨울 간식의 왕이죠. 차가운 바람 속에서 붕어빵 한 입 베어물면 그게 바로 한국 겨울의 따뜻한 정이에요. 이렇게 하나하나 돌아보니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는 참 평범하지만 동시에 특별한 순간들로 가득 차 있네요. 김치찌개 한 숟가락에 웃고 보도블록 하나에 집중하고 귤 까먹으며 이불 덮고 누워있는 그 장면들이 바로 우리가 공유하는 따뜻한 문화예요. 바쁜 하루 속에서 잠깐 멈춰서서 이런 소소한 순간들에 웃어보는 여유를 가져보세요. 그 속에서 한국인으로서 느낄 수 있는 정서와 공감이 더 큰 행복을 선물해 줄 거예요. 여러분의 오늘도 그런 소소한 행복으로 가득하길 바랄게요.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